MBC가 여론조사 금지 기간을 앞두고 어제까지 마지막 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먼저 이번 총선에서 어느 당 후보를 선택할지 묻는 질문에 민주당 46.9%, 통합당 29.7%로 응답했습니다. 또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선 더불어시민당과 미래한국당이 똑같이 24.2%를 기록했습니다. 먼저 오현석 기자입니다.
민주당의 국정안정론과 통합당의 정권심판론, 어디에 동의하는지 물었습니다. 국난 극복을 위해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 54.4%, 무능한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 야당의 힘을 모아줘야 한다 38%였습니다. 이런 흐름은 지역구 표심으로 이어졌습니다. 응답자의 46.9%가 지역구에서 민주당에 투표하겠다고 답했고 29.7%는 통합당에 투표하겠다고 했습니다. 정의당 지지도는 5.3%였습니다. 어느 당이 지역구 선거에서 일당을 차지할 것으로 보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61.1%가 민주당을, 25.4%가 통합당을 예측해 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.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는 조금 달랐습니다. 거대 양당의 위성정당인 더불어시민당과 미래한국당 지지도는 24.2%로 똑같았습니다. 이어서 정의당 9.2%였고 열린민주당이 8.2%, 국민의당 5.6% 순이었습니다. 보름 전 MBC 조사와 비교해 열린민주당은 4.4%포인트 올랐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각 당의 비례의석을 따져봤습니다. 더불어시민당과 미래한국당이 각각 16석, 정의당은 6석, 열린민주당은 5석에서 6석, 국민의당은 3석에서 4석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지 후보나 정당을 계속 지지하겠다는 응답은 65.3%, 바꿀 수도 있다는 응답은 32.1%였습니다. 국민 3명 중 1명이 선거 막판에 마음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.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적극 투표층은 82.7%에 달했습니다. MBC 뉴스 오현석입니다.